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의 조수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국민참여재판의 배심원은 어떻게 결정을 내리는가에 대해서 같이 말씀 나눠볼게요. 그럼 같이 가실까요? 네, 국민참여재판 배심원은 어떻게 결정을 내리는가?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저희 민변에서 낸 쫄지마 형사절차 재판편 200페이지 이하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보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배심원이란 누굴까요? 배심원이란 국민참여재판법에 따라서 형사재판에 참여하도록 선정된 사람을 말합니다. 파산 선고를 받고 복직이 되지 않았거나 최근에 형사처벌을 받으신 분들은 배심원으로 선정될 수가 없고요. 직업에 따른 사유로 경찰 공무원이나 법조인이거나 또는 국회의원 같은 분들은 다른 배심원들의 의견을 장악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직업상 결격 사유로 배심원 선정을 받으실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배심원은 어떻게 결정이 될까요? 정부에서는 매년 그 지방법원장에게 2,000명에서 10,000명 정도의 그 지방법원이 관할하는 법원에 살고 있는, 법원 관할 구역에 살고 있는 주민 명부를 보내요. 이사를 매번 다니시니까요. 그러면 그 명부를 지방법원장이 가지고 있다가 실제로 국민참여재판이 잡히면 그중에서 200명 내지 300명 정도의 배심원 후보 예정자 분에게 공문을 보냅니다. 당신은 배심원 후보 예정자니까 몇 월 며칠 날 재판에 좀 나오실 수 있나요? 이렇게 공문을 보내고요. 재판을 해보니까 그중에서 실제로 한 40에서 50분 정도가 재판 날 오시는 것 같아요. 이 중에서 무작위 추첨을 통해서 5명에서 9명 정도의 배심원을 정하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러한 배심원 후보 예정자다라는 공문을 받으셨다. 이럴 경우에도 나오실 수 있으면 나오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면제를 좀 해달라라는 사유서를 내시면 그 사유서에 따라서 그 해에는 면제가 되고 다음번에 다시 추첨하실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자, 배심원 선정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배심원의 수는 보통은 중범죄에는 9명, 보통 경우에는 7명, 그리고 자백하는 사건의 경우에는 5명 정도 숫자를 선정을 하게 됩니다. 이 배심원을 선정할 때 내 의견을 반영해 줄 것 같은 배심원을 선정하는 게 가장 중요한 승리를 위한 첫걸음이 되겠죠. 20살 이상의 그 지역의 주민이면 누구나 배심원으로 추첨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 재판에서는 가정주부, 학생, 자영업자, 어르신 등등 굉장히 다양한 직업과 성별과 연령의 분들이 오시게 돼요. 7명이 만약에 배심원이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 중에 4분만 나한테 우호적인 사람이 선정이 돼도 사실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배심원 선정 절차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를 하는데요. 이거는 두 가지 절차가 믹스돼서 선정이 되게 돼요. 첫 번째로 법원에서 이 배심원 후보 예정자들에게 질문표라는 걸 보냅니다. 그 질문표에는 이름, 성별, 가족관계, 내 학력이 어디까지이고 직업이 뭐고 내가 범죄 피해를 당한 적이 있다 없다 같은 기본적인 사항이 써 있어요. 거기에 답변을 해서 배심원 후보 예정자들이 계속 질문표를 보내오는데 그것을 재판 직전까지 법원에서 검찰과 변호인에게 보내줍니다. 그러면 그 질문표를 보고 분류를 미리 해놓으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 재판에는 20대 여성이 배심원이 많이 되는 게 유리하겠어. 그러면 그런 분들을 추려서 몇 번 배심원, 몇 번 배심원, 몇 번 배심원 추려서 우호적인 후보자 이렇게 분류를 해놓으시고, 내 재판에는 40, 50대의 자영업자는 불리할 것 같아. 그러면 그분들은 불리한 배심원 몇 번, 몇 번. 보류할 사람, 이분은 당일날 질문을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세 분류로 분류를 해놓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재판 날이 되면 오전에 배심원 선정 절차라는 걸 진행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40, 50분 정도에 오신 배심원 후보 예정자들 중에서 법원에서 무작위로 추첨을 해서 우선 7명, 9명의 배심원 후보자를 그 앞에 앉히게 돼요. 그럼 그분들한테 검찰과 또 법원과 변호인이 다 질문권이 있습니다. 뭘 질문하느냐? 저한테 유리한 배심원인지 알아볼 수 있는 질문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공갈죄로 문신을 보여주면서 인터넷에서 만난 친구를 공갈해서 돈을 받았다 라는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나는 무죄 주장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배심원들은 사실은 문신만 보고도 선입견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문신한 사람에 대해서 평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식의 질문을 해보는 거죠. 이런 질문을 5개, 6개, 10개까지 하셔서 그 결과를
종합한 뒤에 내가 기피권을 행사함으로써 배심원들을 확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배심원이 확정이 되고 나면 재판을 시작을 하는데요. 이 배심 재판은 일반 재판과 다르게 이렇게 배심원석이라는 것이 합창단처럼 법원의 법정에 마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모든 재판을 지켜본다라는 점, 그리고 이 배심원단에게 증거를 하나하나 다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서류로 된 증거들을 화상기 같은 걸로 영화 화면 보듯이 벽에 띄워서 전부 다 한 장 한 장 보여줘요. 영화에서 우리 흔히 보지 않습니까? 그런 점이 일반 재판하고 다른 점이고요. 배심원 선정 후의 절차는 그렇게 화상기를 쓴다. 그리고 대부분이 PPT로 진행한다 라는 점 말고는 일반 재판하고 동일합니다. 즉 모두 진술, 공소사실이 뭐고 어떤 점에 대해서 우리는 무죄를 주장하고, 그리고 증인신문, 증인이 나와서 검사와 변호사와 판사의 신문을 받고, 그리고 서류로 된 증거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피고인 신문, 그리고 검찰이 구형을 하고, 변호인이 최후 변론, 피고인이 최후 진술하는 과정은 일반 절차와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그날 선고까지 모두 이루어지고요. 그날 선고를 하지 못할 것 같으면 그 다음날 선고를 하게 됩니다.
선고 전에 이 배심원단의 의견이 반영이 돼야 되겠죠. 평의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배심원단은 재판이 끝나게 되면 평의실이라는 곳에 밀실에 들어가서 배심원들끼리 토의를 하게 됩니다. 이걸 평의라고 하는데요. 이 과정은 국민참여재판법에 의해서 엄격하게 정해져 있는데요. 먼저 유죄냐 무죄냐에 대해서 평의를 진행을 해요. 이 배심원들은 이때 만약에 본인들이 원하면 판사를 불러서 법률적인 쟁점에 대해서 설명을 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증거 기록을 좀 달라라고 해서 그 기록을 다시 한번 볼 수도 있습니다. 만장일치가 될 때만 배심원들끼리 판결을 내릴 수 있고요. 만약에 만장일치가 되지 않으면 법적으로 반드시 법관을 한번 불러서 설명을 들은 뒤에 다수결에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다수결에 따라서 유죄냐 무죄냐가 결정이 됐는데 만약에 유죄 의견이 다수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번에는 법관과 배심원단이 모두 모여서 다 같이 양형 토의라는 걸 합니다. 여기서는 몇 년의 형이 적당하다, 아니다 벌금이 적당하다, 이렇게 해서 몇 대 몇 이렇게 평의 결과가 나옵니다. 국민참여재판법에 의해서 배심원의 이 평결과 양형 의견은 사실은 법관이 반드시 따라야 되는 건 아니에요. 권고적인 효력이 있기 때문에 법원은 이를 참고해서 선고를 내리게 되는데요. 최근까지의 통계를 보면 법원에서는 그래도 많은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에 이 배심원들의 평의대로 선고를 하는 성향이 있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국민참여재판을 해서 이제 1심 선고가 났단 말입니다. 이 결과에 대해서는 당연히 다른 일반 형사재판처럼 항소를 7일 안에 할 수가 있고요. 2심과 3심 대법원 재판은 이제 일반 재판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국민참여재판의 배심원들의 결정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